새벽에 공방 1대1 방 만드는 사람은 과연 어느 정도 실력을 가지고 있을까? 궁금하지 않아?
이순에 나왔고, 이순에 나왔고,
자, 이중대는 안전한 상황에서.
이 사람, 오케이. L2. 아, L2 너무 쉬운데? 안녕하세요. 저분은 L2 맞다. 이 방은 쉽네. 왜 은근 잘 따라오지 근데? 이게 L2인데 로드마니를 가까스로 못 끼는 정도다. 요건 잘하는 거야. L2 중에서도 상위권. 아, 이거는 쉽다. 다른 방 가야 돼. 근데 이 사람 은근 잘해. 어? 수고하셨습니다. 리타이어네? <laughs> 쟤 왜 또 욕하지? 야, 너 다른 맵 할래? 한 판? 잘하는 거 맵 골라봐. 얘 왜 이렇게 부캐로 까부냐? 이 친구 초보 라이센스 정도 실력은 아닌 것 같아. 최소 L2. 너 왜 달리기 맵 골라? 큰일났다. 집중해야겠는데. 쟤 빡 집중했는데. 어? <laughs> 아니 뭐해 쟤. 아니 1분 동안 맵만 고르더니 고작 하는 게 3초 다운이야? 오케이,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잘해. 이 사람 잘하는데. 으치. 잘하는데 못해. 어? 이 사람도 패스하자. 내가 이겼다. 나감. 수고. 개까비. 오케이. 동대요 동생? 안녕하세요. <laughs> 잠깐만, 못 따라가는 거 아니야 이거?
잠깐만, 내가 여동생 있었나? 야, 너 누구야? <laughs> 야, 너 누군데? 여동생이 이렇게 잘해? <laughs> 여동생 톡톡이 개 잘 치는데? <laughs> 얘 정체가 뭐야? 왜 이렇게 잘해? 스탑하는 줄? 와, 이거 씨, 뭐야 얘. 집중해야겠는데? 뭐하는 애야? 어! 뭐야? 와씨, 겨우 이겼다. 너 뭐야? 야, 동생아, 중선 오빠가 좋아, 중대 오빠가 좋아? 큰 오빠, 작은 오빠. 잠깐만, 내가 졌어? 뭐야? 내가 무조건 이긴 건데? <laughs> 이게 말이 되나? 난 딱 L3. 안녕하세요. <laughs> 뭐야? 새벽 3시엔 이런 분들 많이 계시는구나. 반응 너무 귀여운데? 감사합니다. 아, 네네. 아, 이거 해드리겠다. 이게 몰래카메라면 레전드인데? 갑자기 계좌라고?
아, 진짜 L3 맞으시구나. 저분 마지막에 금플라이 하는 거 한번 볼까? 하나 안 하나? 궁금한데? 가라! 금플라이! 어, 뭐야? 야, 뭐야? 나만의 인코스 지금 시작합니다. <laughs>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재밌었어요. 아, 저분 착하다. 우와, 이분 뭐야? 프로인데? 아옥스? 와, 빡센 경기가 되겠는데. 야, 이 새! <laughs> 여기 멀티방에 에롤 라이센스가 왜 있어? 아, 저 라이센스 깨고 가겠습니다. 아, 깨야 돼. 깨고 가야 돼. <laughs> 로드만이 10초 만에 잡았는데? 로드만이 따라오나? 아, 근데 원래 라이센스가 2분 6초예요, 님들? 랩타임이? 이렇게 된 거 2분 6초 한번 하고 간다? 어때요? 아, 비록 팀전이지만 2분 6초 하고 간다. 메타 몇 초 나오지? 좀 느린데? 좋아! 아! 못 깨는 거 아니야?
우치. 아, 겨우 깼네. <laughs> 수고하세요. 헐. 야, 이 사람 뭐야? <laughs> 개인 코치네? 열심히 해봐야겠다. 아, 이거 평가 잘 받아야 되는데. 탄력 드리프트. 와, 저분 왜 이렇게 잘해? 개인 코치 맞나 본데? 선수들 개인 코치 해주는 거 아니야, 이거? 아, 봐주면서 거리 유지해주시네. 티 난다, 티나. 아, 나 탭 보는 느낌인데? 아! 코치님! 아, 잠시만요. 아, 나 국가대표. 한 번만 기회 주세요, 국가대표. 아, 감사합니다. 코치님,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해볼게요. <laughs> 코치님, 다운. 아, 이제 평가받자. 코치님 어떤가요? 가능성 보이나요, 저?
K K K K K K.
안 된다는데? 말씀이 좀 심한.